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언어가 얼마나 많은데 왜 꼭 그렇게 맨날 말을 하고 남을 씹어대고 부정적으로 말하고, 그래서 그거 좋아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러니까 말로 죽이는 거야. 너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너 처음부터 살인한 자여. 우리가 제일 많이 죽이는 게 뭐요? 말로 죽이는 거야. 말로. 알아들어요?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물질을 심는 것보다 백만 배는 중요한 것이 언어를 심는 겁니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심은 대로 거둔다는 건 변함없는 진리야. 심은 대로 거둬. 그런데 중요한 건 물질을 심는 것보다 저로 더 중요한 게 언어를 심는 거야. 그래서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말하기를 오른손 내밀면서 따라합시다. 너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다시 한번, 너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어디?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너희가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내가 너에게 행한다는 거야. 제발 말 좀 아름답게. 더 이상 말로 사람 죽이지 마. 알아듣고 있습니까? 제발 깨달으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보면 너희가 무슨 무익한 말을 하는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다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우리는 그저 생각 없이 말하지만 기억하셔야 돼요. 심판날에 이제까지 네가 말한 모든 것들에 대해 신문을 받는다 그랬어. 내 말이 아니에요. 너 그때 왜 내 종을 비방했어? 너 그때 왜 교회를 비방했니? 너 그때 왜 내가 사랑하는 아버지 집사를 왜 욕했어? 여러분, 심판날에 여러분이 말한 것에 대한 신문이 이루어진다니까. 아, 내 말이야. 찾아봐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마태복음 십이 장 시작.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뭘 받아요? 신문을 받는단 말이야. 신문. 너 그때 왜 그렇게 말했어? 너 내 종을 왜 비방했느냐? 신문을 받아. 그래서 여러분 삼십칠 절 봐요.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시작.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깨달으시길 제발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말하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들은 이제까지 여러분이 사용한 언어의 결과야. 옆에 사람은 얼굴 보고 이제 해봐. 당신은 왜 요것밖에 못 사는 줄 알아? 시작. 아, 재미나게 해봐요. 당신은 왜 요것밖에 못 사는 줄 알아? 시작. 아, 주먹줘요, 주먹줘. 주먹 없어요. 옆에 사람 보고 해봐요. 네 말이 싸가지가 없어 그래. 시작.
여러분 정확한 거예요. 왜? 심은 대로 거둔다니까. 근데 우리는 물질을 심는 것만 생각이 아니야. 물질을 심는 것보다 백만 배가 더 중요한 게 언어를 심는 거야. 네가 부정적으로 말하기 때문에 너에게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열매가, 축복의 열매가 맺어질 수가 없는 거야. 네가 형제를 씹고 있는 한 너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열매를 맺을 수 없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내가 너에게 행하리라. 어쩌면 여러분, 여러분 말한 대로 하나님께서 행했다면 여기 뼈도 못 추릴 사람도 수없이 많아. 하나님의 사랑으로 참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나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돼. 할렐루야. 아멘이죠. 우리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뭐 막말해 막말해 아니야. 하나님이 기억하고 있다. 심판날에 기억하라. 내가 네가 말한 것에 반드시 내가 신문하리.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 말로 죽는 거야. <clears throat> 한번 따라합시다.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실 때는 이유가 있다. 뭘 어떤 사람에 대해서, 뭘 어떤 사건에 대해서, 뭘 어떤 문제에 대해서 왜 하나님이 너로 하여금 알게 하셨냐? 그 사람에 대해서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신 이유가 뭐냐? 그 사건에 대해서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신 이유가 뭐냐? 그 문제를 왜 너로 하여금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알게 하셨느냐? 하나님 이유가 있어. 따라합시다. 너만은 크게 하세요. 너만은 기도하라. 그게 너만은 기도하라. 그래가지고 뭘로 줬냐? 하나님은 기도 제목으로 줬다 이 말이야. 믿으면 아멘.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기도 제목으로 주신 것을 마귀 새끼는 이야기거리로 삼게 한다. 믿으면 아멘. 하나님은 한 번도 당신에게 이야기거리라고 삼으라고 준 적이 없어. 하나님은 기도 제목으로 주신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러나 하나님은 기도 제목으로 줬는데 우리는 어리석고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하니까 언제나 기도 제목으로 주신 것을 이야기거리로만 삼고 있는 거야. 왜 너로 하여금 그 사건을 알게 하셨느냐? 왜 너로 하여금 그 사람에 대해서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알게 하셨느냐? 왜 너로 하여금 그 문제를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듣게 하셨느냐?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너만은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라. 너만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거라. 하나님은 기도의 제목으로 주셨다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리석어서 마귀의 종이 돼서 너희 아비가 마귀야. 그래서 입술로 사람을 죽이는 거야, 여러분. 아멘. 여러분, 여기 김 집사가 있습니다. 근데 김 집사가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몰라. 새벽 예배 안 빠져. 기도도 열심히 해. 그래서 목사님의 사랑을 독차지할 만큼 정말 믿음이 좋아. 정말 헌신하는 사람이야. 그런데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믿지 않는 남편을 만났어. 그런데 이 남편이 바람을 폈어. 그래가지고 바람년하고 사는 거야. 어떤 년? 어떤 년? 바람년하고 살겠다고 자기 마누라를 두드려 패면서 이혼해달라고 이혼을 요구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집사니까 이혼 못한다. 그러니까 이 바람년이 네 마누라하고 이혼해야, 이혼하고 와야 내가 살아준다. 그러니까 이 남편이 바람년하고 살고 싶어가지고 날이 날마다 김 집사를 두드려 패는 거야.
이년아 내가 너 싫다고 이혼해달라는데 너 왜 이혼 안 해주냐. 그리고 두들겨 패다가 그 맨날 괴모하면 눈뜨게 밤새게 됐어. 맨날 우는 거야. 목사님이 사연을 물으니까 그랬다는 거야. 목사님이 그래 이혼해라 괜찮다. 남편의 외대한 것은 괜찮다. 이혼해라. 더 이상 맞고도 그러지 말고 이혼해라. 그래서 이혼했어. 이혼했어. 여러분 이혼해서 가슴이 아프고 이혼 당하는 것만으로 상처의 아픔이요. 믿으면 아멘. 그런데 교회의 이야기꾼들 말꾼들이 모여가지고 얘기하는 거야. 그렇게 믿음이 좋다고, 그렇게 뭐 믿음이 좋다고 하다면 왜 이혼했냐? 그러고서 또 이야기거리를 삼는 거야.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진노해요. 너는 내 딸의 아픔이, 너는 내 딸의 상처가 너에게는 이야기거리밖에 안 되는 것이냐? 이 못된 것아. 하나님이 진노하세요. 당신은 왜 그걸 몰라? 당신에게는 하나님이 살아계십니까? 당신 안에 정말 하나님이 계십니까? 당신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에게 이야기거리라고 삼으라고 준 적이 없어요. 왜 그 사건을, 왜 그 사람에 대해서, 왜 그 문제를 너로 하여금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듣게 하셨느냐? 사랑하는 자여, 또 많은 기도하거라. 그리고 하나님이 알게 하신 것인데 우리는 미련해서 그것을 이야기거리로 삼는 거예요. 그리고 말로 사람을 또 죽입니다. 죽여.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그는 뭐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그러니까 우리는 죽이는 일만 하는 거야. 죽이는 일만 하는 거예요. 도적이 온 것은 죽이고 멸망시킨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그 생명을 더욱더 풍성케 하기 위함이라. 믿으면 아멘. 그러면 뭐야? 마귀에게서 났으니까 날마다 죽여. 날마다 씹어대. 날마다 부정적. 날마다 깎아내려. 깎아내려.
아멘, 아멘.
여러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진짜 나의 아비가 하나님인지 나의 아비가 마귀인지. 할렐루야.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입니다. 같이 또 보겠습니다. 살인한 자요. 그 다음에 진리가, 진리가 뭐라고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뭐가 없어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진리에 서지 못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요, 이런 사람들은 진리를 말하면 죽이는 거예요. 진리를 말하면. 그래서 예수님이 여러분 얘기하잖아. 요한복음 팔 장 사십 절에 말하기를 뭐라 했어요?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 너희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내가 진리를 말해도 너희가 믿지 않는구나. 이해가 돼요? 여러분, 진리를 말하면 죽는 거죠. 다섯 명의 집사가 말이죠. 아, 재미나게 막 자기들끼리 놀고 있어요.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말이죠. 때로는 뭐 집사도 비방하고 교회도 비방, 아, 재미나게 놀고 있어. 근데 거기서 한 집사가 있다가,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이러면 안 되지 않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셨어. 우리 그러지 말자. 그래봐. 다른 집사의 눈에 불을 켭니다. 여기서 예수 얘기가 왜 나와? 어? 누가 그거 몰라? 난리 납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데 진리를 말하면 쫓겨나요. 진리를 말하면 죽어요. 왜 여기서 하나님 얘기해? 왜 여기서 말씀을 얘기해? 누가 그거 몰라? 왜 여기서 예수 얘기하냐고? 어, 무섭습니다. 알아듣나요?
다섯 명의 집사가 모여서 비방하고 씹어대고 있어요. 그럴 때 누군가는 진리를 말해야 돼요. 근데 진리를 말하지 못하고 말할 수가 없어요. 왜? 거기서 왕따 당할까 봐. 그들하고 다시는 놀지 못하니까, 어울리지 못할까 봐 진리를 말하지 않는 거죠. 봐봐, 진리가 너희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말하지 않아. 누구도 하나님 말씀을 갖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어. 야, 여기서 왜 하나님 말씀이야? 여기서 성경이 무슨 성경이야, 여기서. 왜 분위기 깨게 그런 말해? 아, 얼마나 웃기는지 몰라. 왜 그래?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는 거야. 진리를 말해야 될 때 진리를 말하지 않는 거죠. 당신은 진짜가 아니라 가짜입니다. 아셔야 돼요. 어느 날 저는 말이죠, 거울을 보고 내 자신에게 물어봤습니다. 오용석 목사님, 너는 진짜 목사니 가짜 목사니? 대답을 해야 되는데 진짜 목사라고 자신에게 말하고 싶은데 내가 그렇게 말 못하겠더라고. 또 물었습니다. 오용석 목사님, 너는 진짜 목사냐 가짜 목사냐? 말을 못하겠더라고. 열 번을 질문하다가 내가 통곡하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아무리 진짜라도 하나님이 가짜라면 가짜인 것이고, 진짜 같은 가짜가 너무 많고 가짜 같은 진짜가 얼마나 많은지, 가짜 같은 진짜도 안 되고 진짜 같은 가짜도 안 되고, 진짜는 오직 진짜여야 되는 것입니다. 믿으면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 다시 질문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얼마나 울었는지. 여러분, 우리 다 진짜로 삽시다. 진짜가 됩시다. 할렐루야. 정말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너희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죽이는 말만 하고 맨날 진리에 서지 못하고 맨날. 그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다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끝에 봅시다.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뭘 말해요? 제 것으로 말해. 다시 거짓을 말할 때마다 무엇으로 말해? 자기 것으로 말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거짓을 말할 때마다 자기 것으로. 전화 오니까 야, 엄마 없다 그래. 엄마 없다 그래. 자기 것이야. 거짓말이 자연스러워. 한번 옆에 사람 얘기했다. 아우, 너무 자연스러워. 시작. 너무 자연스러워. 당신의 아비는 하나님 아니야. 네가 아무리 하나님을 불러도 아니야. 하나님이 말해. 나는 너 아버지 아니다. 거짓을 말할 때 자기 것으로 말한다니까. 못 보던 옷을 사 입었어. 남편이 와가지고 못 보던 옷이네. 백화점에서 사 입어놓고 옆집 아줌마가 주었디야. 아주 자연스러워. 남자들 또 얼마나 거짓말을 제 것으로 말해. 어디 왜 안 들어오냐 그러면 친구 아버지 죽어서 장례식 간대. 장례식. 아주 친구 아버지 어머니 맨날 죽여.
아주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해. 왜 그래? 너희 아비가 마귀다 이 말이야. 너는 왜 그걸 모르냐? 네가 거짓을 말할 때마다 너는 네 아비가 마귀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거야.
아멘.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걸 몰라? 저만 아닌 줄 알아. 남의 죄를 판단하고 정죄는 잘하는데 저는 아닌 줄 알아. 아니야. 네 아비는 마귀야.
아멘.
그러니까 거짓을 말할 때마다 너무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한두 번 거짓말하게 서너 번 하고 열 번 해봐. 거짓말이 진짜 된다니까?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거짓을 용납하지 않아요. 아멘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깨달으시, 너희 아비가 하나님이냐 마귀냐. 예? 그러니까 육신이 시킨 대로 말이죠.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깨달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 것입니다. 육신은 마귀의 종입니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보세요. 따라합시다. <clears throat> 신앙은 신앙은 육신을 이기는 겁니다. 신앙은 뭘 이기는 거예요? <clears throat> 육신을 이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깨달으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인의 육신은 뭐예요? 시한폭탄이라고 그랬잖아요. 어느 날 마귀 새끼가 빵 하고 터뜨려요. 여러분 하나님이 들통나기를 들통나게 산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들통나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할 때, 그때 들통날 때, 그때 하나님이 자복하는 거예요. 깨달으실 바랍니다. 근데 이 죄를 가지고 말이 자꾸 숨겨. 내가 여러분에게 말하면 여러분 이렇게 말하세요. 내가 하나님이고 여러분이 <clears throat> 여러분에게 말하는 거지. 역할, 역할을 통해서 내가 한번 해볼 테니까 나는 너에게 복을 주었다. 하나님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은 나 못 받았는데 이렇게 하세요. 알았죠? 그럼 하나님이 주었다니까? 그럼 여러분 더 강하게 아 못 받았다니까요. 그럼 하나님이 진짜 줬다니까요. 아 진짜 못 받았다니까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알았죠? 어, 제일 많이 오버하는 사람이 오만 원 줍니다. <clears throat> 나는 너에게 복을 주었다. 정말 주었다니까? 아 진짜 복을 주었다니까? 이것들이 단체로 지랄거리네. 그러면 <clears throat> 보세요. 하나님은 복을 주었어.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 주고 복 주, 복 주며 너를 번성케 번성케 하리라. 그렇죠? 그럼 하나님 복 준다 그랬으니까 하나님이 거짓말 안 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럼 하나님이 복을 줘서 거짓말 하냐? 그럼 여러분 또 못 받은 거 사실이요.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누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도대체가? 하나님은 복을 주셨는데 나는 진짜 받은 게 없어. 왜 그래? 예레미야 오 장 이십오 절입니다. 예레미야 오 장 이십오 절이에요. 자, 예레미야 오 장 이십오 절 시작. <clears throat> 따라합시다. 너의 죄가, 너의 죄가 무엇을, 무엇을, 여기서 자, 무엇을 어떻게 했다? 어떻게 했다? 다시 뭐가? 더 크게 뭐가? 더 크게 뭐가? 무엇을? 어떻게? 하나님 복을 안 준 게 아니야. 하나님 복을 주었어. 근데 난 받은 게 없어. 왜 그런가 봤더니 축복의 통로가, 따라서 축복의 통로가 막혔다. 하나님은 복을 쏟아부어 주는데 나한테는 하나도 안 왔어. 그러니까 받은 게 없는 건 사실이야. 왜 그런가 봤더니 성경에 너희의 죄가 너희에게 오는 좋은 것을 다 막았다는 거야. 믿으면 아멘. 제발 깨달으실 바랍니다. 마귀 새끼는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죄를 가지고 우리가 놔두면 안 돼. 이것은 내게 오는 좋은 모든 것들 다 막고 있단 말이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축복의 통로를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죄가 있게 놔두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죄를, 죄를 그냥 갖고 있거나 내버려 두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의 비밀 하나 주었어요. 그게 뭐예요? 따라서 회개. 회개. 그러니까 회개하라는 거야. 할렐루야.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아라 그랬잖아. 믿으면 아멘. 그런데 안 해, 안 해. 회개가 뭐야? 회개가 뭐예요, 여러분? 에? 우리는 말이죠. 어떤 사람 회개. 이제 여러분이 하나, 하나님이 바꿔서 얘기합시다. 알았지요? 내가 죄인이고 아까는 내가 하나님 역할을 했으니까 이번, 이번에 여러분에게 하나님 역할을 주는 거야, 내가. 여러분 죽었다 깨라도 누가 여러분에게 하나님 역할 안 줍니다. 나니까 주지. 그러니까 잘해주세요. 알았죠? 내가 죄인이야. 내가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뭘 잘못했는데 이렇게 해주면 돼. 알았죠? 하나님 아버지 잘못했어요. 조금만 더 크게 오백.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하나님은요, 그냥 안 받아. 반드시 물어요. 구체적으로. 그래? 뭘 잘못했는데? 이렇게 물으세요. 근데 우리는 뭘 잘못했는지 말 안 하고 잘못했다고만 해요. 다시 할게요. <clears throat> 이번엔 내가 하나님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그럼 여러분이 뭘 용서해 줘? 이렇게 해줘. 알았죠? 내가 하나님 역할을 주면은 여러분도 좀 폼나게 하나님처럼 해봐. 말 용서해줘 이러지 말고 좀 위험 있게. 알았어요? 하나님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아주 잘났다 신났네 아주. 하나님은 반드시 물어요. 뭘 용서해 줘야 하는데, 뭘 용서받아야 하는데. 근데 우리는 큰 내용을 말하지 않아. 왜 그럴까? 손가락 두 개 이렇게 봐. <clears throat> 옆에 사람 찔러가면서 네가 들을까 봐 그래요. 시작.
뭔 말인지 알아들어요? 아내와 남편이 여기 같이 왔어. 남편이 은혜를 받은 거야. 근데 남편이 은혜 받으니까 갑자기 막 회개가 나오는 거야. 그 남편이 무슨 죄를 졌냐? 간음죄를 졌어. 무슨 죄를 졌다고? 근데 워낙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니까 막 회개가 터졌어. 그래서 막 회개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 제가 간음죄를 졌습니다 이래야 되는데 옆에 누가 앉아있어? 마누라가. 그러니까 회개를 해야 되는데 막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니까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제가 간, 간음죄를 졌으면 해야 되는데 그 순간에 옆에 마누라가 딱 의식이 되니까 하나님 아버지 제가 간, 간이 아파요. 아, 그냥 웃어줘. 뭔 말인지 알아들어요? 어, 이게 회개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기도할 때 뭐래? 은밀한 골방에서 기도하라는 거야. 이걸 기억하셔야 돼. 우리는 마저 기도도 외식해. 당신의 기도가 외식되어 있다면 당신에겐 더 이상 소망이 없어. 우리가 외식하는 삶을 살 수 있어. 겉과 다른 모습으로 살 수 있어. 그러나 기도만큼은 진실해야 돼. 기도만큼은 정직해야 돼. 그러나 기도도 외식한다면 당신은 더 이상 소망이 없어. 기도만큼은 외식하면 안 돼. 알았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회개의 기준이 뭐냐? 한번 따라서 눈물이다. 따라서 눈물이다. 아니요, 우린 눈물인 줄 알아. 하나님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아, 그리고 가 집이 아무 소용없어. 한풀이한 거요. 눈물이 아니요. 따라서 회개의 기준은 자백이다. 뭐라고요? 자백이요, 자백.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사하시고 사하시고. 아멘 좀 해봐요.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 아멘. 회개 기준이 뭐라고요? 눈물 아니야. 뭐라고요? 자백이야, 자백, 자백. 자백의 뜻이 뭐야? 따라합시다. 내가 지은, 따라합시다. 내가 지은 죄에 대한 사실 내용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구체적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한번 처음이니까 내가 정의를 내려줄게. 다시 자백이 뭐라고? 따라합시다. 내가 지은 죄에 대한 사실 내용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구체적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걸 원하는 거야. 진실한 고백을.
알아들어요? 깨달으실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우린 그렇게 안 해. 여러분 계속 신앙은 여러분 육신을 이겨야 되는 거야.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이죠? 그래서 여러분 내 육신이 시키는 대로 하지 말고 육신이 감추려고 할 때 그때 여러분 육신을 이겨야 돼. 신앙은 육신을 이기는 거라니까. 알아들어요? 근데 그냥 다 변명하고 핑계 육신에다가 그냥 다. 권사님 왜 새벽 예배 안 나와요? 옛날 권사님들은 착하고 순수해가지고 목사님 잘못했습니다. 내일부터 새벽 예배 열심히 나갈게요. 요즘 권사들은 팔랑 까져가지고 왜 새벽 예배 안 나와요? 그럼 뭐라고 하는 줄 알아? 따라해보세요. 목사님 그런 말씀 하지 마셔요. 새벽 예배 못 나가는 지 마음은 편하겠시요? 기가 막혀가지고 끝까지 따라해보셨어요. 저도요. 아니 똑같이 저도요. 마음은 언제나 굴뚝이요. 하나님 보실 때 뭐라 그러었어? 주목해봐. 예라이 찾거사 시작. 알아듣고 있는 거 맞아요? 얼마나 우리는 말이죠, 다른 성경은 몰라도 요거는 반드시 알아. 에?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연약. 다 거기다 핑계대는겨. 에? 권사님 왜 전도 안 나와요? 목사님 잘못해서 이랬다. 목사님 그런 말씀하지 마시오. 전도하러 못 가는 제 마음은 편하겠시오. 저도 마음은 언제나 굴뚝이요. 아주 초등아리를 그냥 꾸며버리고 싶어 그냥 정말. 그러지 마. 따라서 신앙은 육신을 이기는 겁니다. 그런 육신에다 다 변명하고 핑계댄다. 깨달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이기시기를 바랍니다.